솔로로 홀수킬시 열 개 짝수킬시 천 개.
이렇게 감사합니다. 아, 산옥이 알겠습니다. 산옥 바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산옥으로 그러면 바로 귀신형님 원코인 더 가겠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산옥 치킨 십만 개! 산옥 치킨 십만 개! 미쳤다. 내가 진짜 방송하면서 만 개 처음 받아보는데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 오늘 뭐 생일이냐. 진짜 감사합니다.
킬미션 취소. 나도 산옥치킨시 만개.
미쳤다. 산옥 치킨 십만 개. <laughs> 미쳤다. 제발 도전! 아, 짤파밍 가자. 짤파밍 가자. 알겠습니다 형님.
로자르 화이팅.
북행 가겠습니다. 바로
나도 건다 치킨시 킬당 오백 개.
알겠습니다. 또 놀고 싶어라 형님. 치킨 치킨 다 오백 개. 미쳤다. 오케이, 바로 갑니다. 부트캠프 바로 갈게요. 자신 있어? 자신 있어? 너 자신 있어? 봐봐, 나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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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서 뭐해? 야! 그 계단에서 뭐해? 나이스! 아, 뭐야, 얘가 이겼는데? 푸시한 애가? 뭐야, 저건 또 뭐야? 꺼져! 얘야, 얘. 이놈이야, 이놈. 치마 입은 애. 이놈입니다. 어, 어, 이게 왜 안 죽어? 정확히 죽는데? 후!
후! 후후후! 아니 진짜 이거 핵만 아니면 되는데. 핵만 아니면 돼. 핵만. 제발. 아, 소망이라면 이런 미션 바로 성공하겠지. 제기랄. 소망이가 되는 수밖에 없어. 이 미션을 성공하려면 그 녀석이 돼야 돼. 내가 그 녀석이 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야 이걸 성공할 수 있다. 천천히 급하게 하면 안 돼. 아 이거 들어 이거 아, 아 역시 잠겼구나. 야, 땅 땅 땅 싸는데 헤드야. 아, 핵인 것 같아 쟤. 삼십구 번. 아, 이거 큰일 났네. 땅 땅 땅 쌌는데 헤드 떴어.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이거 진짜 어려워요 님들. 진짜 진짜 진짜로 어려운 서클이야. 일단 됐다 보시면 됩니다. 아, 나도 차가 있어야 돼. 왜냐면 여기 이런 건물들 있잖아. 건물들 싹 다 혼자서 못 막거든요. 저기 너무 넓어서. 그래서 일단 건물 존버도 안 되지. 센터 근처에서 능선 먹으면 변태들 올라오면 또 뒤지고. 일단은 내가 투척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집 그 수비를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어떻게 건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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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조졌어. 어, 너 삼십구 번 핵쟁이 새끼야! 누가 봐도 이에스피잖아요. 누가 봐도 이에스피잖아. 나오는 거 알고 바로 잡으러 가잖아. 이미 점프하면서 확인하는 거 자체가 이미 나를 알고 점프한 거야. 왜? 저 거리도 발소리 들렸다 하지? 발소리 듣고 점프해서 한 번 더 확인했다 하지? 포기하면 오천 개요.
백이십
네, 조건이 혹시 산옥인가요? 방법이 없는 건 아니야. 확률을 줄이자. 방법 없다.
님 별풍선 열 개 Thanks.
실력을 실력으로 승부하자. 내가 그동안 왜 배그를 했겠어? 실력으로 승부하기 위해서 배그를 연습한 거라고. 바로 코제 서버 가겠습니다. 실력으로 승부 보기 위해서. 도전! 지금 있는 미션 최선을 다해서 깨는 거야. 그거밖에 없다. 최선을 다하자. 아, 근데 전판 진짜 핵만 아니었어도 아, 운도 없었다.
강맵당 일 큐씩 가자영 총 사 코인 거지.
알겠습니다. 오케이. 각 맵당 만 개라는 것은 만약에 제가 에란겔에서 치킨을 뜯어, 뜯으면 만 개고, 미라마로 돌려가지고 또 치킨을 뜨면 또 만 개가 추가가 되는 거고, 만약에 산호까지 치킨을 뜯게 되면 또 만 개가 추가되는 그런 시스템인지, 아니면 맵 네 개, 네 개를 돌리다가 하나만 뜯으면 만 개인 건지. 그러니까 아까 내가 잘못 이해할 수도 있으니까. 아, 오케이. 음. 뜨뜨님 방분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케이. 그래, 사코 만 개지 맞지?
다들 원하는 걸로 해. 뭐 사포중 치킨 먹을 때마다 만개.
미쳤다! 미쳤다! 근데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아, 빌어먹을. 반반 서클이네. 야, 오늘 잘 생각하지 마라, 자르야. 오늘 잘 못 자는 거야. 맞네, 발소리. 이 새끼가. 걔 변태. 맨손이냐? 일로와, 너 권총이지? 불이나 구워져라 이. 음, 역시 사플 할 줄 아는 애네. 역시 내가 들은 게 정확했어. 풀 소리가 딱 들리더라고요. 풀 밟는 소리가. 아, 좋았어. 오늘 오늘 귀의 감각이 살아있는 날이구나. 오늘 귀의 감각이 살아있어. 날이 서있다는 말입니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케이, 서클 바뀌고. 아, 근데 자기장 왜 이렇게 늦게 바뀌지? 시간이 안 흘러. 멈춘 것 같아, 시간이. 아, 이것도 애매하네. 검은 쳐야 됩니다, 이거는. 무조건이죠. 검은을 쳐서 이쪽 땅을 다 내 걸로 만드는 거야. 그냥 검은색 있을 수도 있고.
아, 시장 이미 있네? 아, 하필 엠 twenty-four야. 아, 정리했고 훌륭합니다. 굉장히 훌륭해요. 봐봐, 잘 보세요 님들. 삼 서클 서클 덮이잖아. 그러면 온다 애들. 지금 안 온다. 지금 안 오고 서클 덮이면 온다. 근데 진짜 많이 올 거예요. 다 죽여놔야 돼. 저 하나 뛰어오네. 뛰어온다. 저 뭐야? 저기 뛰어오지? 검은 치로 오나? 저 뭐지? 아, 쟤 스르륵이다. 무조건 뺏어야 돼. 이거 별로 쪼면 보이거든요? 뛰어온다, 뛰어온다, 뛰어온다. 그래, 와라. 빨리 그 총 들고 나한테 와. 빨리 날 진화시켜줘. 어? 이 똥쿠스 빨리. 이 쓰레기 총을 빨리 그, 그 총으로 바꿔줘 빨리. 무서워. 고마워. <laughs> 그 총 줘 빨리. 그 총 내놔 빨리. 그래, 이 총이야, 이 총. 너무 야무진데 아이템이. 이제 기다리잖아. 계속 온다 애들. 잘 봐요. 온다. 이거 봐봐. 맞지? 어, 덮일 때 온다니까 애들이. 잘하는 애들 특징이야 그냥. 어, 그냥 팔 배율로 침착하게 대가리 터트리면 되는 거야 그냥. 딴 거 할 필요 없어. 또 온다. 계속 올 거예요 아마. 그래서 최대한 줄여줄 수 있을 때 줄여주고 변수 제거해 놓고 그 다음 치킨 메타를 가야 되는 게 좋을 것 같아. 밀배원이기 때문에 진짜 피지컬로 해야 돼 게임을. 전 지금 출발하자. 지금 밀배원에 무조건 필요하니까. 이게 무슨 소리야? 제발 뚝뚝뚝 뚝배기 까지마, 뚝배기 까지마 제발. 얘 또 뭐야? 베릴이야, 베릴이야. 무빙 샷 하면 돼. 경박사 오케이. 이런 변수가 있구나. 괜찮아. 이래서 구급상자를 많이 챙겨놨지. 느낌이 안 좋긴 했어요. 요쪽 능선 가자. 일 번으로 가야 돼요. 아, 저 뭐야. 저, 저기에 보급이 있네. 아이고, 못 들어가겠는데 저라면? 저 뭐야?
아, 서클 너무 불리한데 이거 어떻게 올라가 이걸? 아, 이 허허벌판 어떻게 뛰어다니냐? 지금부터 최대한 총을 쏘면 안돼. 자기장 너무 안 좋아. 미쳤어. 울고 싶다 진짜로. 저기 있다. 방금 대가리 보였죠? 요놈이 왔던 동선은 좀 깔끔하지 않을까? 그래서 프리하게 왔는데 뒷각을 열고 정면을 보자. 저긴 어차피 덮이잖아요. 덮이고 난 다음에 엄폐를 바꾸자 위치를. 아, 땀나서 찐득찐득거려 마우스.
아, 시대. 아, 괜히 쌌다. 잡아야 되겠는데 올라가서. 아씨야. 역시 돌았구나. 땄어! 땄어! 이것이 운영! 이것이 운영! 이것이 운영! 여기 알겠습니다. 다 바꿔. 아, 역시 핵이구나. 아, 핵이야. 뛰면서 베릴 맞출 때 알아봤어요. 응, 베릴로 저거리 뛰면서 바로 맞추는 거 말 안 됐거든. 아, 완전 소망이네. 어휴, 벽 뒤에 있는 거 쏘는 거 봐. 아, 개역겹네 진짜. 아, 에임 봤어요 방금? 하늘에 내 머리 맞추고 내가 앉기키 누르니까 바로 땅으로 내려오는 거.
개귀신님 별풍선 열 개 thanks bro. 개귀신님 별풍선 만 개 thanks bro.
개기지려네 만개
형 너무 졸립다. 조만간 또 봐요.
만개. 감사합니다. 네.